가질서 일부를 또 가질서 깎아주고 또 일부는 또 연마해서 그 빼빠로 뭉대야 됩니다. 빼빠로 또 뭐 작업을 해놔야 되니까 좀 사람 손이 많이 가는 편이죠.
거창유기는 창업 당시와 마찬가지로 모든 제품을 수작업으로 생산한다. 그중 가질이라 불리는 이 공정은 유기 제작의 핵심이 되는 작업. 가질은 부질 작업을 마친 그릇의 거친 표면을 고르게 깎아내는 것으로 경력 10년 이상의 노련한 직원들이 책임지고 있다.
오른쪽 발이 되게 많이 흔들려요.
아무래도 힘이 들죠, 이게. 힘을 주고 칼을 딱 밀착을 시켜야 돼.
숙련된 기술공의 노하우는 단순한 도구 하나에도 담겨 있다.
요게 1, 2, 3. 요거는 이제 투박한 게 처음에 껍질 벗기는 역할을 하는 거고. 요거는 그 다음 얘를 이제 곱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마지막 요거는 이제 아까 광나듯이 끝 제일 매끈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오래된 거는 요런 거는 뭐 15년 가까이 됐고, 요런 거는 이제 조금 짧아질수록 예를 들어서 자꾸 쓰니까 연식이 오래된 거죠.
긴 세월에 닳고 닳았지만 결코 무뎌지지 않은 칼. 세월과 함께 켜켜이 쌓아온 자부심이 묻어난다. 손에 익은 칼과 더불어 칼을 다루는 기술 역시 중요하다. 일정한 힘을 유지해 흠없이 매끈하게 다듬는 것이 관건. 이렇게 가질 작업이 끝나면 은은한 황금빛의 놋그릇이 완성된다. 사실 이 모든 작업은 선대가 남긴 귀중한 유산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다.
한 400에서 한 450가지 정도. 우리 저희들에게 그 역사라고 뭐 증명할 수 있죠.
작업장 한편을 가득 채운 그릇 모양의 틀. 새로운 제품을 제작할 때마다 수시로 직접 만들어 사용해온 것으로 지나온 세월의 녹이 오롯이 내려앉은 거창유기의 보물이라 할 수 있다.
쭉 지나온 과정이지. 그리고 유행이 지나면은 또 폐기가 되고 또 새로운 거 또 디자인 개발하고. 이게 옛날 밥그릇입니다. 이게 한 3인분 되지, 지금은. 지금 밥그릇은 요것만 하지. 크게 이렇게 차이 나고.
달라진 그릇만큼 거창유기 역시 많은 변화를 겪었다. 1924년 일대 김석희 사장의 창업으로 첫 발을 내디딘 거창유기는 일제강점기를 지나 1946년 문하생이었던 2대 이현호 씨의 계승으로 3대에 이르는 오늘날까지 유기 제조의 역사를 이어왔다. 그러나 그 길이 평탄치만은 않았다. 1960년대 후반 스테인리스와 플라스틱 그릇이 생산되며 유기산업 자체가 사양길에 접어든 것이다. 당시 거창에 있던 동종업체 13곳이 하나둘씩 문을 닫았다. 거창유기 역시 피할 수 없는 일이었다.
이쪽에가 우리 가게를 하는 곳인데, 예전에는 공장하고 가게하고 같이 하다가 72년도쯤에 공장은 문을 닫고 만들어 놓은 것도 재고 소진을 해야 되고 또 좋은 그릇들을 갖다가 구입해서 팔기도 하고, 공장은 안 해도 가게는 꾸준히 유지했던 거죠. 안녕하세요.
당시 한 달 생산량은 겨우 밥그릇 너댓 개에 불과했다. 결국 2대 이현호 사장은 제작을 포기하고 아들인 이기용 씨에게 가게를 맡겼다. 그렇게 7년이 흐른 후 1979년 유기 제작을 재개했다.
사실은 장사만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내 30년, 20년 후의 나를 볼 때는 너무 형편없을 것 같아서, 내가 아는 거는 옛날 어렸을 때 놀이터가 유기공장이고 아는 부분이 유기는 조금 알기 때문에 고집을 해서 놋그릇을